눈과 눈의 소통 방식이 극대화된 시스템, 눈을 계속 바라보면 사랑에 빠질 확률이 높을까? 뭐야 이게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하지만 오큘러스 퀘스트 다음 모델에 혹시 나올지도 모르는. 안녕하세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저를 이런 모습으로 보는 건 처음이시죠? 자, 뭔가 답답하지 않으세요? 저는 여러분이 잘 보이지만 여러분은 저를 볼 수 없는 이 상태. 근데 왜 제 눈이 보이지 않을 뿐인데 여러분은 답답함을 느낄까요? 그만큼 눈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큰데요. 그래서 오늘 가져온 주제는 우리는 눈으로 얼마나 많은 것들을 알 수 있는가. 자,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 사실입니다. 이걸 실제로 영국의 한 과학자는 테스트로 만들었죠. Reading the Mind in the Eyes test라고 그래가지고 눈만 보여주고 사람들이 얼마만큼 감정을 잘 읽어내느냐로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읽어내는 능력을 테스트를 했습니다. 근데 이 테스트를 보면서 최근에 느낀 건요, 우리 본의 아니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부 다 마스크를 쓰니까 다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웃는지 아닌지 사실 눈만으로 보잖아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 있어서 우리는 눈 주변의 차이만으로 다른 사람을 읽어내는 능력이 더 뛰어나졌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말한 연구자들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재밌는 연구 갖고 왔는데요. 유명한 신경과학자인 제임스 레어드 박사는 이런 가설을 가졌어요. 자기 박사과정 대학원생하고 이렇게 딱 대학교 캠퍼스를 거닐다가 커플이 워낙 많은 거예요. 씨씨. 사랑에 빠진 커플들은 허구한 날 뭐라고 있냐면은 서로 손 붙잡고 눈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서로 꿀이 뚝뚝 떨어지면서 그냥 막 눈만 보고 있어도 행복한 모습이 드러나죠. 그래서 과학자다 보니까 이 모습을 보면서 사랑에 빠지면 눈을 보게 되는 걸까? 아니면 서로 눈을 계속 바라보면 거꾸로 서로에게 호감이 생겨가지고 사랑에 빠질 확률이 높을까? 해서 랩에서 실험을 합니다. 생전 처음 보는 남녀가 실험실에서 만나면 간단한 인사를 나누고 세 그룹으로 나눴는데 한 그룹은 몇 분 동안 서로의 눈만 보고 있으라고 한 거예요. 되게 어색할 수도 있지만 처음 만난 남녀는 서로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똑같이 눈을 바라봐야 되는데요. 그냥 바라보고 있으라고 하면 뻘쭘하니까 눈을 몇 번 깜빡인지 서로 세보라고 했습니다. 그 세 번째 그룹은 이게 이제 비교 구분이었는데요. 서로 눈을 바라본 게 아니라 손을 바라보도록, 서로의 손을 바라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와서 방금 테스트를 같이 진행했던 상대방에 대한 매력도, 호감도 이런 것들을 물어봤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가설이 맞는 것 같았어요. 서로 눈을 바라봤던 그룹이 손을 바라봤던 그룹보다 상대에 대한 호감도와 매력도를 훨씬 높게 평가했다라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근데 재미있는 건 이게 눈이 몇 번 깜빡이는지를 세던 그룹이나 직접 그냥 눈만 보고 있었던 그룹이나 둘 다 눈을 바라본다는 행위 자체만으로도 서로에 대한 어떤 매력도와 호감도가 올라갔다. 서로 눈을 바라보고 있으면 사랑하는 마음이 올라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계속 서로의 눈을 바라보는 이유가 이걸 어느 정도 설명될 수도 있죠. 사람과 사람이 서로 눈을 바라볼 때 단순히 호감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마음 안에 있는 사실 숨겨두고 싶었던 깊은 곳의 감정들과 생각들이 건드려지기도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엄청나게 유명한 최고의 행위 예술가로 꼽히는 마리나 아브라모비치의 The Artist is Present, 예술가는 여기 있다라는 퍼포먼스였는데요. 말로 설명하면요, 너무나 어이없을 정도로 간단한 셋업의 행위 예술이었어요. 의자 두 개가 있고 서로가 서로의 눈만 바라보고 침묵하는 퍼포먼스예요. 근데 이 아티스트가 무려 칠백삼십육 시간을 연속으로 아침부터 미술관이 문을 닫을 때까지 침묵하고 앉아서 서로의 눈을 바라봐주는 행위만으로 교감하는 그런 퍼포먼스였는데요. 이렇게 간단한 퍼포먼스가 엄청난 감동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칠백삼십육 시간 동안의 퍼포먼스 동안 뉴욕 현대미술관을 찾은 관객의 숫자가 무려 팔백오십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서로의 눈을 바라보면서 교감하는 그 순간을 옆에 있는 사람들도 보면서 마법 같았다. 많은 평론가들이 이십일 세기 최고의 행위예술 퍼포먼스로 꼽는 굉장히 유명한 공연이기도 했고요. 근데 여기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이 예술가는 여기 있다 퍼포먼스를 마친 아브라모비치가 바로 다음 퍼포먼스로 선택했던 게 뇌과학자들과의 콜라보였습니다. 똑같이 서로의 눈을 바라봐주는 순간 이 두 사람의 뇌와 뇌파의 변화를 측정하는 실험을 예술로 승화시켜 퍼포먼스와 함께 한 거죠. 그리고 보여줍니다. 이렇게 눈과 눈을 바라봐주는 단순한 행위만을 했을 뿐인데 서로 간의 교감이 올라가고 뇌파가 연결되는 경험을 할 수 있다. 그만큼 눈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눈으로 또 무엇을 할 수 있냐고요? 뇌과학자들이 보여준 또 하나의 실험이 있었습니다. 한마디 말도 없이 어떤 종류의 메시지나 텍스트나 언어적 교환도 없이 눈빛의 교환만으로 기계와 사람을 구분할 수 있을까? 이천십일 년도에 독일 쾰른 대학교의 제 동료들과 저의 제이 지도 교수님이 했던 실험 중에는 Non-Verbal Turing Test라고 있어요. 기계가 지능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을 하고 있는지 메시지로 교환을 해서 인간과 구분할 수 없을 때 기계가 인간만큼의 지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테스트가 튜링 테스트인데, 이 친구들은 비언어적 튜링 테스트라는 걸 한 거예요. 컴퓨터 앞에 있어요. 건너편 컴퓨터 앞에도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은 프로그래밍된 알고리즘이 있거나 직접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눈이 움직이면 그 눈의 움직임이 내 앞에 모니터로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과 내가 왼쪽을 봤다 오른쪽을 봤다 하면 이 사람도 왼쪽을 보나 오른쪽을 보나 눈 움직임의 교환만으로 상대방이 인간인지 기계인지 구분하는 게 꽤 능숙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나온 한 연구에서는 이 눈의 움직임만으로 우리가 구현할 수 있는 시스템을 분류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시스템은 진단의 목적입니다. 사람들이 뇌에 충격을 받거나 몸에 문제가 있을 때 동공 테스트라고 해서 동공 반응을 우리가 보기도 하잖아요. 두 번째는 표현의 목적입니다. 사실 말을 안 해도요, 개그맨들이나 영화배우들은 눈빛 연기가 장렬한다고 하잖아요. 눈만으로 줄 수 있는 메시지가 엄청납니다. 아, 진짜 이게 연기를 하지 않더라도요, 우리가 생각보다 눈으로 표현을 많이 해요. 예를 들어서 뭐 하지 마 이럴 때도 막 이런다든지, 아니면은 저기 가서 뭐 갖고 와 이럴 때 말을 할 수 없으면은 그냥 눈과 눈썹을 사용해가지고 소통하는 예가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요. 눈으로 이 제스처를 한다라고 그래서 아이 제스처라는 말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눈과 눈의 소통 방식이 정말 극대화된 시스템 또는 그 눈과 눈의 소통 방식이 조금 아쉬운 그런 시스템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요즘 핫한 이 오큘러스 같은 헤드셋, 마이크로소프트 홀로렌즈, 바이브 다 이런 헤드셋이잖아요. 자, 근데 헤드셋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요즘 나오는 헤드셋 같은 경우는 오큘러스 퀘스트를 포함해서 카메라가 다 있어서 외부가 투과되듯이 다 보입니다. 문제는 헤드셋을 쓴 상태에서 누구한테 가서 악수를 청하면 되게 약간 황당해합니다. 그 사람은 내가 자기를 보고 있나 보고 있지 않나 알 수가 없잖아요. 그냥 이걸 쓰고 있으면 가상현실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증강현실, 그러니까 진짜 이 공간이 보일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인터랙션은 인간 고유의 눈을 사용한 인터랙션에 방해가 될 거라는 포인트에 많은 연구자들이 착안을 해서 지난주에 페이스북에서 오큘러스 퀘스트 관련해서 연구하는 연구자들이 재밌는 논문을 학회에서 발표했습니다. 바로 페이스북에서 오큘러스 퀘스트 다음 모델에 혹시 나올지도 모르는 reverse pass-through라고 하는, 한국말로 뭐라고 번역해야 될까요? 반전 투과? 전환 투사? 전환 투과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뭐냐면 헤드셋을 썼어요. 근데 헤드셋 앞에 눈이 비치도록 만든 스크린을 놓은 거예요. 근데요, 이게 헤드셋이 두껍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스크린에 눈이 있으면 그것도 이상해요. 눈이 심지어 입체적이지도 않고 스크린으로만 보이면 이상하니까 여기에 어떤 걸 놨냐면 실제로 내가 눈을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마치 투과가 돼가지고 이 헤드셋 안에 정말 눈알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내가 눈의 신호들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든 시스템까지 디자인을 했습니다. 사실 지금 이게 초기 모델이고요. 그냥 컨셉 디자인이라서 언뜻 보면 <laughs> 좀 무섭기도 하고 뭐야 이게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하지만 기기를 디자인하는 연구자들이 이렇게까지 눈을 보여주기 위한 노력을 하는 걸 보면 인간과 인간의 소통에 있어서 그만큼 눈이 차지하고 있는 그 역할은 굉장히 크다. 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릴 수 있는 팁은 하나가 있습니다. 살면서 뭔가 누군가와 좀 가까워지고 싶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 눈을 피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서로에게 좀 아름다운 눈빛을 쏘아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